자, 여기 숨어서 타이밍 맞춰서 뺑 까면 이겼죠?
Hello, motherfucker.
여기 한 로봇이 있습니다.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아이고, 잘못 가져왔군요.
멍청한 인간.
그렇습니다. 오늘의 요원은 케이오. 제압, 섬광, 퇴로 차단 및 회생수단 등 척후대이지만 아군 없이도 스스로 진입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는 하이브리드형 요원이다. 혼자 하기에 편한 쪽에 속하며 타격대처럼 개인 돌파 능.
잠깐만, 이 새끼 나 위키 있는 것 같은데?
정리하자면 케이오는 척후대이지만 엔트리의 역할도 수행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형 요원. 그럼 스킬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E 스킬 던진다. 잡았다 요놈. Q 스킬 던진다. 터진다. C 스킬 던진다. 터진다. 궁극기. 스킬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게임에 들어가기 앞서 훈련장 한 세트 조져줍니다.
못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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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맞춰.
셰리프로 22개? 오늘 제 몸에 오른손의 악마 972님이 들어왔군요. 다 뒤졌습니다. 첫 번째 맵은 프랙처 공격 상황. KO의 진입 방법은 간단합니다. 칼 던지고 flashbang 진입! 아 씨발. 무사히 사이트에 진입했습니다. 무사히 설치했으니 이제 지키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이 연막 나만 좀 야하게.
궁극기가 준비됐어.
Enemy down! 넌 뭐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미스터 깨끔. 어? 진짜 비상사태입니다. 훈련장 22개를 친 조모사 플러스 혼돈의 사막 밴달. 진짜 이거 못 막습니다. 이 서늘하고도 묵직한 감각 오랜만이구나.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셨습니까? 공포인트 먹어주고 나이프 투척, 로프 clear, Flashbang clear, 스파이크 설치, 설치 끝! 대규모 무력화! Enemy down!
한 명 남았습니다.
Grenade! 배터리 뒤! 견제 사격! 하보야 제발 해줘! Nice! 이제 나 좀 살려줄래? 이번 라운드는 오퍼레이터를 사줬습니다. Flashbang! Clear! 쉽다 쉬워. 아주 자동문이구만. 어 뭐야? 공습경보 공습경보! 나이프 투척! 궁지에 몰렸지만 오퍼레이터와 함께라면 걱정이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순간 있지 않습니까? 매일같이 쓰던 스킨이 질리는 그런 날. 분명 처음 샀을 때는 너무 행복하고 즐거웠는데 궁지에 몰린 순간 force buy를 해 라운드를 따낼 수 있었던 그런 행복한 기억들마저 쓸모없이 느껴져 다른 스킨이 쓰고 싶어지는 그런 날. 저는 그 소중함을 잊고 해서는 안 될 짓을 해버렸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라운드. 오이.
적군이 한 명 남았.
What the fuck? RGX 벤다라 사랑해! 바로 다음 라운드. RGX 벤다라 이번에도 잘 부탁한다. Grenade! 스파이크 설치! 설치 끝!
보호막 전개.
Enemy down! 한 놈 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RGX 벤달 나오면 바로 삽니다. 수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셀프 뒤지에 갇혀버린 세이지. 바로 능력 들어가자. Flashbang!
스파이크 설치.
안녕하세요. 헛! 나이프 오씨! 아, 뒤져! 아, 위험했다 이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뭐야, 혼자 남았네?
30초 남았습니다.
하지만 클러치하면 누구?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스파이크도 설치되었고 위치도 들켜버린 최악의 상황. 응? 뭐하노 전마. 그만 좀 던져다오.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혼자 남은 세이지. 무조건 아케이드 쪽 길목이죠 이건? Flashbang! 없네? 오 씨발. 나이프. 오 씨발. Flashbang! 나와라. 다시 flashbang! 당황해서 제대로 못 쐈지만 괜찮습니다. Grenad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다음! 다음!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마지막 남은 적은 안테나 쪽이라고 핑을 찍는 아군. 몰래 잠입해줍니다. 대기하고 있으면 안녕하세요.
수비팀 승리.
다음 맵은 아이스박스의 eco 라운드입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여기 보이는데? 살려드렸습니다. 님도 살려드렸어요. 아, 셰리프만 있었어도 다 잡는 건데 많이 답답해진 상황.
재장전 중.
Grenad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딱! Moving moving! 딱! 딱! 헛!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에이, 그럼 그렇지. 또 혼자 남았군요. 익숙합니다. 이런 상황을 뒤집는 일이요. 그럼 다 죽여볼까요? 레이나부터 잡아주고 나이프 투척, Flashbang, 반음충 컷! 엥? 그렇게 처참한 스코어로 후반전을 맞이했습니다. 2판 4판 러쉬를 시도하는 아군. Grenade! 오이, 안 믿고 있었다고. 5대3의 상황, 이번 라운드는 이길 수 있을 것 같군요.
설치했어.
대갈, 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왜 또 나 혼자인 건데. 에라 모르겠다. Flashbang! 응? 깜짝이야.
한 명 남았습니다.
오이, 이게 나야.
이렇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겠지.
바로 다음 라운드 마샤를 구매해줬습니다. 네온 전마 너무 스근하게 들어가는 거 아니냐? 배집마냥 들어가서 범죄를 저지르고 죽어버린 네온. 야, 기억할게 네온아. 어디! 둘을 잡았으니 바로 진입해줍니다. 나이프 투척. Grenade! 넌 뭐야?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깔끔하죠?
남았습니다.
킬조이 어딨지? 수리가 필요한데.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야, 진짜 장난하지 마라. 연속으로 두 라운드를 따낸 상황에 갑자기 탈주를 해버린 테오. 하지만 테오 없이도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아군이 B 지점에 떨어졌.
이제 진짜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습니다. 들어가, 들어가! Flashbang! Grenade! 체임버 다운! 바로 CT 쪽 봐줍니다. Flashbang! 아! 넌 이따 보자. 언제? 지금! 아씨! 레이나 제발! 나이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좀 죽어라 제발. 아니 왜 이렇게 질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혼자 남은 적 레이나 여유 부리지 말고 바로 궁 써줍니다. 스파이크 설치하고. 이 새끼가 나와라. Grenade! 뒤져! 나이스!
초기화가 필요하다.
부활!
시스템 복구 완료.
고맙다 레이나야. 아 씨바.
수비팀 승리.
자, 가보자 가보자. 스근하게 사이트 뚫어주고 제트랑 같이 heaven 봐주면 이겼죠? 제트 컷! 마제소바도 컷! Grenade! 메인이구나. Flashbang! 어서오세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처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h shit! 이게 나야!
생존자들은 쉬어.
Mid rush를 온 적팀 밴달 야미. 응? 이 새끼 뭐함?
한 명 남았습니다.
자, 브림스톤 어딨니? Oh shit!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 숨어서 대기 까면 이겼죠? 오씨, 뒤질뻔. 자, 몰리 받아야겠지? 잘 가라. 오 씨벌.
30초 남았습니다.
자, 여기 숨어서 타이밍 맞춰서 뺑 까면 이겼죠?
Hello, motherfucker.
지라.